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최상위권을 제외하고 상위권에 해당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선행의 속도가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몇 개월에 어느 정도 진도를 나가게 됐는지 저도 궁금했어요. 사실은 매주 시험을 치게 되니까 그 시험의 기록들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분량을 어느 정도 만에 소화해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어제 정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만약에 최상위권 같은 경우도 제가 가르쳐봤지만 최상위권 같은 경우 뭐 영재원을 다닌다거나 하는 친구들은 한 달에 한 권 금방 떼요. 중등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최상위권을 제외하고 상위권 학생들, 우리 소위 A반이라고 하는, 특별반 말고 A반이라고 하는 우리 학생들이 어느 정도 진도를 소화해냈는지, 그리고 저는 주 3회 수업을 하는데 월수 이렇게 수업이 진행되고 금은 항상 시험을 칩니다. 시험을 치기 때문에 그날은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수업을 하지 않고 시험을 치고 풀이를 하고, 그래서 실제 진도가 나가는 타임은 주 2회가 되겠습니다. 현재 중1인데 작년에 초6 때 처음 학원에 등원을 했어요. 이 학생들은 초6 7월 4일이었어요. 7월 4일 여름 제가 휴가를 즐기고 있을 때 연락이 와서 이 반이 이제 조금씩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선행은 하나도 안 돼 있었어요. 중등 선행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고 초등 과정만 겨우겨우 끝난 상황입니다. 6학년 2학기죠. 그래서 중등 과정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학생들의 상태는 상위권 정도 돼요. 일단은 개념을 한번 설명을 하면 이해를 하고 풀어내거든요. 엄청 우수하진 않고 한 반에 한 1, 2등, 3등 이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7월 4일부터 해서 11월 4일까지 1-1이 완성이 됩니다. 보니까 8월 4일, 9월 4일, 10월 4일, 11월 4일 1-1이 좀 지루하게 길어요. 이게 내용이 중등 1-1이. 그래서 4개월, 가장 많은 개월수를 지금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떤 방학 때를 이용해서 특강도 포함해서 진도가 나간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4개월 만에 1-1이 완성이 되고요. 11월 그 이후부터 해서 2월 24일 날까지 3.5개월 정도 기간이 지났어요. 3.5개월 정도 기간 동안에 1-2가 진행이 됐고요. 1-2도 조금 지루하게 많아요. 뭐 도형 파트인데 이게 2-2로 연결되는 파트들이기 때문에 소홀히 할 수는 없거든요. 학교에서 시험은 없어요. 중1들 지금 거의 없죠. 중1들 시험이 없기 때문에 1-2가 좀 소홀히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2-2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때 소홀히 하면 2학년 2학기 때 구멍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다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1-2는 3.5개월이 걸렸고요. 그 다음에 2월 25일부터 해가지고 한 5월 20일까지, 그러니까 한 해가 지났죠. 그래서 이제 2월 25일부터 5월 20일 정도까지 이때 2-1이 3개월 동안 진행됐어요. 2학년 1학기 과정이 상대적으로 좀 책도 얇고요. 뭐 개념도 별로 없어요, 사실은. 뭐 중요한 함수, 1차 함수 정도가 중요하고, 예, 뭐 유리수 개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방정식 활용, 뭐 부등식 활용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 하면서 조금 시간이 조금 걸렸고, 하지만 딴 것들에 비해서 아주 분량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이제 중 1-1이 신분이 됐죠. 중학교 1학년 1학기 신분이 있으면서 이제 2-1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2-1을 5월 20일까지 3개월 동안 2-2를 완성을 했고요. 5월 20일부터 9월 한 2일까지 3.5개월이에요. 3.5개월 동안에 2학년 2학기가 완성이 됩니다. 2학년 2학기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분량이 많아요. 중등 전체 과정을 통틀어서 가장 개념이 많고 어렵습니다. 심화 문제도 많고 문제들이 많이 개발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5월 20일부터 9월 2일 정도까지 3.5개월 동안 2학년 2학기가 마무리 실제로 됐습니다. 얼마 전이죠. 지금 현재 지금 9월 18일이니까 지금 현재 3-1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 학생들의 신분은 중1-2겠죠. 1학년 2학기 과정을 하면서 지금 3-1이 진행 중입니다. 제가 지금 계획을 봤을 때는 3-2까지 무난하게 올해 연말까지는 끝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3-1이 생각보다 뭐 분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올해 연말 그리고 뭐 조금 더 해서 내년 1월, 2월 정도까지 이제 2학년에 들어가기 전에 중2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모든 중학교 과정을 다 끝내게 될 겁니다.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커리큘럼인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진도도 막 무리하게 빼지 않고요. 그런 뭐 소단원 하나 정도씩 나갑니다. 저는 개념 원리로 수업을 하는데 소단원 하나씩 그냥 하고 남는 시간은 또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아주 무리하게 진도를 안 나가요. 뭐 두 개씩 나간다거나 이러지도 않고 그냥 소단원 하나씩 꾸준하게, 꾸준하게 나가는 거, 쉬지 않고 꾸준하게 나가니까 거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한 1년 2개월, 다시 말해서 한 14개월 동안에 중등 1-1, 1-2, 2-1, 2-2가 끝이 났어요. 현재 상황. 그리고 얘들이 못하느냐? 아닙니다. 거의 다 주말평가 치면 88에서 한 96, 100까지 나와요. 그 정도면 거의 소화를 한 거거든요. 제가 문제를 또 가끔 또 어렵게도 냅니다. 그래도 다들 풀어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소화를 해서 가장 이상적인 거는 다시 말씀드리면 중2가 올라갈 때 중등 과정을 모두 끝내고 중2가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중2가 올라갔을 때도 거기서 시험을 한번 중학교 전체 과정을 한번 테스트를 해서 만약에 점수가 그 이하가 나온다면 한 번 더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괜찮다 하면 중2 때부터 바로 고등선행을 들어가는 게 아마 맞지 않을까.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는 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상적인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럼 우리 아이는 좀 능력이 이 정도까지 안 된다 하시면 선행을 조금 일찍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학생들은 어떻게 보면 빨리 선행을 시작한 건 아니거든요. 6-2에 중등을 올렸단 말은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사실 선행으로 치면. 하지만 기본적인 능력이 되기 때문에 팍팍팍팍팍 치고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만약에 우리 학생이 상위권이 아니다, 그냥 봤을 때 수학적 능력이 상위권이 아니다 하면은 한 학기 정도 그리고 두 학기 정도 선행을 좀 빨리 시작하시는 게 천천히 더 천천히 나가야 되니까, 학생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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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되기 때문에 봤을 때는 한 5-2 정도에는 중등을 올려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늦어도 6-2에는 중등을 올리셔야 되고, 이렇게 최상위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도 아주 바람직하게 아주 잘 해 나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